아니 뭐 다 화잘먹이래. 근데 내 피부는 왜 이 꼴이야? 하는 사람들을 위한 올영 세일맞이 화잘먹 루틴 추천 세 가지. 일 번 베이스 밀착되는 광 잡기. 겉만 유분기로 번들번들거리면 베이스 몽글몽글 뜨고 밀착도 안 되거든? 요렇게 미국 틱톡에서 자주 보이는 닦아도 안 없어지는 광, 요거 내는 게 진짜 중요해. 이 번 보습이랑 윤기를 같이 잡기. 건조함을 충분히 잡아줘야 베이스를 안 뱉거든? 차앤박 프로폴리스 에너지 액티브 앰플. 요거 내가 작년부터 추천하고 써오던 제품인데 프로폴리스라서 좀 끈적하지 않나 싶다가도 바르자마자 피부에 샥 퍼지면서 흡수되고 나면 요 고급진 광채 보이지? 보습감도 막 차오르면서 딱 내가 말한 대로 겉은 글라스 스킨, 속은 쫀쫀해지는 게 쓰자마자 바로 느껴져. 화장 전에 올려주잖아? 그럼 피부 표현이 요렇게 샵 가서 베이스한 것처럼 피부에 쿠션 쫙쫙 붙는데, 여기서 또 중요한 거 삼 번 쿠션 올리는 순서. 모공 가리고 싶다고 나비존부터 듬뿍 올리지 말고 비교적 양 조절이 쉬운 광대 부분부터 퍼지듯이 토토토토토 쿠션을 올려줘. 이렇게 다 하면 앰플 하나 쓰고 쿠션 올렸는데도 prep 한 다섯 단계 걸친 것 같은 피부 표현 완성. 광이 너무 고급지지? 화잘먹 키워드에 속아가지고 제품 여러 개 날렸다면 요거 꼭꼭꼭 테스트해보는 거 추천. 요 차앤박 앰플이 프로폴리스 앰플 중에 일 등인데 이제 환절기부터 겨울까지 쭉 쓸 수 있는 스테디셀러거든? 아직 안 써본 지뽀들은 이번 올영세일 할 때, 특히 내일 단 하루만 오특 진행할 때 삼십팔 퍼센트 할인한다니까 놓치지 말고 그때 꼭 한번 써봐봐.